네.
뭐 웃음이 떠나질 않네요.
어, 그래도 시골 와가지고 제가 할 수 있다는 일이 생기는 거에 대한 또 그런 기쁨도 있고요. 또 이게 이제 지금은 콩을 안 심었지만 이제 하고 나서 로터리 치고 콩 심고 나면 또 가을에 수확할 때 그 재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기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도 수확하기 전까지는 엄청 힘들 거 아니에요.
잘 된다는 생각으로, <laughs> 잘 된다는 생각으로 해야죠. 잘 된다는 생각으로. 네, 잘 될 겁니다.
힘들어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 농부 차정환 씨의 또 다른 일터, 바로 감나무가 있는 이곳. 공들여 재배 중인 감이 수확할 날을 기다리며 푸릇푸릇 기지개를 펴고 있는데요.
어, 이거는 떫은감이고요. 품종은 대봉시예요. 제 감나무, 이제 저희가 쉽게 먹는 홍시 그거 나무예요, 지금.
아, 감농사도자요?
네, 감농사도 짓고 있어요. 한, 지금 여기가 한 칠십구 로 좀 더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이제 겨울에 전정하고 퇴비 주고 일 차 방제까지 현재 끝난 상황이에요.
단감 묘목을 심었던 삼월엔 구십 퍼센트 이상 문제가 생기기도 했다는데, 하지만 그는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원인은 모르겠습니다. 원인은 모르겠는데 어, 아무래도 딱 제가 실수한 게 딱 두 가지인데, 물을 좀 와서 줬어야 되는데 물을 안 줬다던가, 여기 이제 일 차 방제 떫은감을 하면서 제가 여기에 조금 약을 같이 뿌렸는데 그것 때문에 약해를 입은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내년에는 같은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또 이제 노력을 해야겠죠.
어, 가슴 아프시겠는데?
하, 그러니까요. 진짜 이거 속상하네요. 속상해. 어쩔 수 없죠. 근데 다시 해야죠. 여기로 돈 벌면 됩니다. 이걸로.
저희도.
<laughs> 이게 오늘 올해 잘 돼가지고 관리를 확실히 해주니까 풀만 이제 이번 주 주말에 와서 깎으면 될 것 같아요.
그의 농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논농사도 모자라 이번엔 밭농사까지, 바로 감자와 고구마 농사인데요. 통통하게 잘 자란 감자를 수확하며 농사의 재미를 듬뿍 느끼는 중입니다.
이렇게 품종을 다양하게 하면 힘들지 않아요?
네. 어, 안 힘들다고 하면 뭐 거짓말이겠죠. 근데 이제 시골 와서 제가 이제 이 시골로 들어온 지 이 년 정도가 됐는데, 어, 한 작물만 하면은 워낙 좋기는 한데 사실 여기서 막상 일을 만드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사실 부모님이 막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혼자 귀농해가지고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제가 할 일을 계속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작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이른 아침부터 논이며 밭을 돌아다니며 농사에 온 힘을 다했던 차종환 씨가 집으로 돌아와 책상에 앉았습니다. 그의 또 다른 직업 때문인데요. 농사와 관련된 또 다른 일을 찾았던 그는 손해평가사라는 직업까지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손해평가사는 농작물 재해보험, 재해보험법에 따라 이제 농작물 피해가 일어나면 이제 피해 사실 확인, 그 다음에 손해평가, 이제 보험 가입 평가를 해주는 직업이고요. 이제 즉 피해가 이 농산물 자연재해로 인해서 피해가 일어난 농가에 방문을 해서 이제 보험금을 산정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농산물 품질관리사, 종자기능사, 유기농 기능사까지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해 농사 전문가로 활동 중입니다. 손해평가사로서의 삶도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 다재다능한 요즘 청년 농부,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 손해평가사를 지금 취득하게 된 지는 한 이 년 정도가 됐고요. 근데 제가 이제 사실 김제가 고향도 아니고 저는 완전 다른 동네에서 왔기 때문에 저의 가치를 엄청 높이고 싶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고, 이제 그 후로 이제 농산물하고 관련돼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더 조금 더 저의 부가가치를 올리고 싶어서 그렇게 자격증을 취득하고 일을 하고 있어요.
할머니랑 함께 사신다고 하셨잖아요. 드디어 우리 할머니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와, 손주와 함께 지내셔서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 또 농사로 힘들어하니까 뭔가 안쓰럽기도 하시고 그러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아이, 저런 손주 있으면은 그래도 할머니 너무 행복하시겠다.
그치.
음.
옆에서 지켜보면 어때요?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예.
왜?
막 밥도 안 먹고 자고 나가서 일하고 떼어 오도 안 오고.
바빠가지고?
예.
어.
또 저녁에 이, 그 풀빈이라고 열두 시도 넘으면 와갖고 또 운동하러 간다고 또 그 순간에 또 전주 가야지. 어. 날 셀만 하면 와서 자고 일어나도 안 하지. 또 밥도 안 먹고 가지.
그래도 젊은데 이렇게 엄청 열심히 하시더라고.
예. 열심히 뛰게는 열심히 뛰어요.
음, 근데
어, 하는 일은 많어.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좋게는 좋은데 마음이 아파요.
어.
그런데 하루 종일 바쁘게 농사일을 하는 차종환 씨의 직업이 한 개 더 있다고 하는데요.
아, 네. 제가 필라테스 강사도 하고 있거든요.
필라테스 강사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필라테스 수업 가려고 이제 옷 챙기고 있었어요.
무엇을 하더라도 제대로 하고 싶다는 그는 농사의 고단함은 운동으로 풀어야 한다는데요. 운동으로 다져진 청년 농부의 또 다른 직업은 바로 필라테스 강사입니다.
쭉 당겨오고 일곱, 후. 더 밀으셔야 돼요. 바닥 쪽으로. 무릎 펴고. 그렇지. 오만큼 내려와야 돼요. Up! 어, 그래서 제가 남자 필라테스 강사로서 조금 더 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안 하니까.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허투루 쓰고 싶지 않아 계속 도전을 멈추지 않는 차정환 씨. 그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운동을 워낙 좋아해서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제 필라테스 강사에 대한 제의를 받았고, 그때 제의를 받아서 필라테스 자격증 취득 후 이제 바로 센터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단하고 바쁘기만 한 일과 속에서도 늘 진심을 다해 하루를 대하는 그의 자세, 함께하는 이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즐길 줄 아는 차정환 씨의 하루인데요.
아, 일단은 대단하죠. 잠은 자나? <laughs> 그런 생각이 먼저 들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다양한 일을 하는 걸 보면은 저도 자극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저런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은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어, 대학교에서 버섯학과에서 표고버섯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계획이 표고버섯 재배사를 창업을 하는 거였는데 현재 지금 저희 대학 교수님들하고 협력을 해서 이제 버섯 재배사를 내년에 완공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콩하고 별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양은 더 한 두 배로 늘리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자신을 믿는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자신의 길을 넓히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는 차정환 씨의 앞으로의 시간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